안녕하세요, 양도인데요. 오늘은 타진과 함께 플랜트 워라는 전쟁을 한번 해보겠어요. 전쟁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점수 전쟁 그런 비슷한 걸 한번 해보겠어요. 표지판을 먼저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맵을 시작하는 메루입니다. 메루님께서 제작해주셨습니다. 이 게임은 눈치가 생명인 게임이며 뼈가루가 다 떨어질 때까지 플레이합니다. 매번 잔디블럭이 심어져 있으며 그곳에 뼈가루를 심어 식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잔디 1점, 고사리 3점, 노란꽃 5점, 장미 10점이라고. 이게 고사리야. 야, 타진아, 이게 고사리야.
응, 가져갔어.
이게 고사리입니다. 이게 고사리. 고사리 같지 않죠? 그냥 나무 묘목 평범한 뼈가루는 한 사람당 64개. 저희 이미 지급했습니다. 살상살인은 금지하며 다른 사람이 기른 식물은 약탈이 가능합니다. 근데 저희는 약탈, 그게 사람이 많을 때만 좋은 거라서 4명까지 할 때 좋은 거라서 저희 이거는 가능을 못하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빨강, 노랑, 파랑, 초록 팀은 정하고 팀 상자에서 뼈를 받습니다. 그리고 보급품으로 가위 4개를 받는데 원래는 3개입니다. 플레이 인원을 2명에서 4명입니다. 그리고 뼈를 다 씻었다면 다른 사람들의 식물의 약탈이 불가능하며 자기 팀 상자에 모든 식물을 넣고 환산해서 다른 팀이 다 쓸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리고 모든 팀이 환산하여 가장 많은 점수를 얻는 사람이 이깁니다. 그럼 시작해주세요. 보급품은 한 팀당 한 상자입니다. 블럭 파괴는 금지입니다. 팁으로. 야, 타진아 일로 와봐라. 타진아, 타진아, 타진아. 하자 빨리.
응.
일단 뼈를 뼈가루로 바꿔서 합시다 빨리. 샷. 오, 오, 오. 야, 잔디다. 잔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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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디 시작. 아씨, 왜 빨간 꽃은 안 피어? 빨간 꽃아 피어라. 오, 고사리 또 있어. 빨간 꽃아 피어라. 만약에 이거 가위 다 쓰게 되면 어떡하냐? 그럴 리는 없겠지만.
가위 많잖아.
아, 많아도 다 쓰면. 아이고, 아이고, 빨간 꽃이 나네, 드디어. 빨간 꽃아, 빨간 꽃아. 빨간 꽃아, 빨간 꽃아. 네. 빨간 꽃아, 빨간 수고사. 빨간 꽃아, 빨간 꽃아. 빨간 꽃이 왜 안 나오지?
네.
빨간 꽃아, 빨간 꽃아. 빨간 꽃 두 개나 나왔어. 야, 대박인데. 이거 피버인데 완전. 피버 타임. 뒤로 가면서 이걸 탁 쓰면 많이 생성되는 것 같아.
나 빨간 꽃 세 갠데.
아, 그래. 나 다 6개인데.
야, 뒤로 가면서 뼈가루를 딱 써주면 됩니다. 아, 그래. 왜 고사리만 나오노? 벌써 고사리 갖다가 60점이다. 근데 빨간 꽃 6개로 60점이다. 대박이다. 빨간 꽃 또 나왔어. 와, 그렇게 되네, 너는. 뼈가루 게임이기 때문에 시간까지 그렇게 뭐 저렇게 하네. 헐, 나 뼈가루 또 혹시 써버림? 그리고 나 맨손으로 잔디캐다 어떡하냐. 나 큰일 났다. 봄에 어쩔 수. 야, 뼈 한 개에 뼈가루 2개네? 뼈가루 4개 아니었나? 몰라, 그냥 계속, 그냥 써, 그냥 써, 그냥 써. 뼈가루 이거 50개로 또 60 한 세트랑 50개로 어느 세월에 다 써. 노란꽃 마이너스 10점 아니야? 근데 아닐까? 뽑아봐야겠다.
노란 꽃 뭔데?
노란꽃 5점, 그냥 5점. 아! 안 돼. 내 잔디 한 개. 잔디 한 개가 승자를 가를 수도 있는데, 이럴 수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고사리는 몇 점?
고사리는 2점? 5점? 고사리는 5점이에요. 아, 어떡하냐. 탈출맵을 올릴라 그러는데 탈출맵을 너무 못해가지고.
좀 쉬운 탈출맵 있으면 보내달라고, 뭐 링크 달라고 링크.
링크? 댓글에다가?
응.
그래야겠다. 들으셨죠?
그리고 지금 노래가 다운받지를 못해갖고요.
아, 내가 옛날 폰에는 노래가 30몇 개가 있었는데, 폰으로 옮기면서 다 사라졌어. 그것도 있었는데, 그 뭐였지? 그냥 일상생활에 뭐 어쩌고저쩌고도 있었는데.
따따따따 따따.
그거. 야, 노래, 여기 노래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. 참 좋겠다.
노래가 있어야지 재밌는데.
그러게. 야,
낙탈 가능한 거지?
약탈?
응.
가능하다 할래?
응?
가능하다 할래?
아, 야.
가능하다며.
가능하다고 안 했잖아. 안 했잖아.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안 했잖아.
아침 노랗고 심어줬어.
아,
빨간색! 고사리! 고사리!
상관없어. 나도 고사리, 니거 고사리 내가 먹었으니까. 내가 이길 수도 있지, 뭐.
응?
안녕? 이제 그만 시비 털래? 아, 모바일 게임 요즘 할 게 없어, 할 게. 하, 모바일 게임. 아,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참 좋겠어요. 아, 벌써 밤이다. 아, 오늘도 하루가 넘게 식물을 뽑고 있네. 몇 가루 써서 이런 잔디밖에 안 나오는 이런 더러운 세상. 으행, 으행, 으행. 잔디가 지금 몇 세트냐? 야, 나 잔디 세 세트냐? 어떡하냐? 이거 망한 거 아니냐?
너 몇 개 썼는데?
몇 가루?
응.
그렇게 많이 다 썼어. 지금 한 세트 넘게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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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뼈가루 한 세트 있었지, 원래?
응.
어?
응.
그치? 아닐까? 뼈가루 한 상당 32개로 들은 것 같은데.
한 세트 써.
너 한 세트였어? 진짜 한 세트였지?
나 한 세트였다니까.
나는 한 세트 확실했어.
뼈 가루가 한 세트가 아니라 뼈가 한 세트.
어, 뼈가 한 세트. 아, 벌써 오늘의 하루도 지나. 근데 이거 진짜 가위 다 쓰면 어떡해? 헐, 나, 승지야.
응. 아이씨.
나 잔디에다 뼈가루 먹여가지고 두 개가 됐어. 근데 한 개밖에 안 나왔어. 어떡해? 오, 야, 잠시만. 여기 Y좌표가 112야. 헐, 뭐야, 잠시만.
아닌가?
높은 거, 12도. 원래 Y가 110이라고? 112?
우리 땅 파볼까?
딱 파보면 뭐가 나올까? 베드락이 나오겠지. 아, 컴퓨터 판에는 플랜트 뭐라고 플랜트 모드, 아, 그 뭐야, 식물 모드 갖다 하는 거 있는데. 그거 완전 재밌던데. 근데 그 1.6.4부터 가능하더라고. 가위가 깨질라 그런다. 가위가 깨질라 그런. <gasps> 나 잔디 날라가서 어떡하냐, 나 막.
왜?
손으로 뿌개가지고. 근데 야, 이거 진짜 다 달면 어떡해?
내 거야.
진짜 다 없어지면 어떡해, 싸그리. 나는 운이 참.